국민의당 제보 조작 사건입니다. 주범 이유미 씨와 공범으로 지목된 이준서 전 최고위원, 오늘 나란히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같은 날 조사를 받는 만큼 대질신문이 이루어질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먼저 두 사람의 출석 모습부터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국민의당 단독 범행이라는데 인정하십니까? 대질신문하면 어떤 점 소명하실 겁니까?
네, 당 차원에서는 이유미 씨 단독 범행으로 결론을 내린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저도 조작 사실을 몰랐고 그에 따른 저희의 어떤 압력도 가하지 않았습니다. 그거를 밝히려고 오늘 이 자리에 온 거고요.
이유미 씨하고 대질조사 예정돼 있는데 어떤 말씀 나누실 건지.
이유미 씨가 어떤 진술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진실을 밝히면은 모든 정황이 해결될 거라 생각합니다.
대선 전날 이유미 씨가 보냈다는 메시지에 대해서 좀 보도가 많이 됐잖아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어떤 내용인지 아직 모르겠고요. 왜 보냈는지도 아직 의문입니다.
자, 검찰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준서 전 최고위원 본인은 몰랐다.
네.
이유미 당원이 전부 다 조작한 거다 라고 주장을 하고 들어갔는데, 자, 저 두 사람이 검찰 조사실에서 만나느냐, 대질신문이 이루어지냐가 제일 관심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취재됐습니까?
네, 정답은 우선 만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검찰 관계자들이 지금 이유미 씨도 한 8일째 검찰 소환 조사에 응하고 있는데요. 오늘 방금 전 들어갔던 이준서 전 최고위원, 이준서 전 최고위원과 극명하게 진술하는 것들이 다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뭔가 충분히 대질신문이 이뤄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이준서 전 최고위원 외에도 당 관계자들이 지금 줄이어서 소환이 된 상황이라서요. 안에서 어떻게 이야기할지 그리고 대질신문이 어디까지 이루어질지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이준서 전 최고위원의 이야기 한 대목 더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알린 게 아니라 이용주 의원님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이 보도 나간 이후에도 이유미 씨가 보낸 메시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신 적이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저희랑 개인 톡한 얘기 말씀이신가요?
네, 대선 전날 뭐 죽겠다.
대선.
네.
그거 갖고 저는 한 번의 의심도 하지 않았고요. 그 전에 모든 거를 다 저를 속여왔기 때문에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예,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이유미 씨한테 어떠한 조작 지시도 한 적도 없고 압력도 가한 적이 없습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윗선에서 지시했다는 사항이 있는데 그 부분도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이상입니다.
자, 이준서 전 최고위원 본인의 결백뿐 아니라, 지금 속보가 들어와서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에서 김상곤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국회 교문위에서 김상곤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그동안 이념 논쟁 때문에 여야가 좀 첨예하게 대립을 했었는데 보고서를 채택을 했네요.
그러니까 뭐 논문 표절 문제도 있었고요. 사실 이야기가 많았고 야3당에선 모두 다 부적격 판명을 내린 상황이었는데요. 국민의당이 오늘 오전 의원총회에서 부적격 의견을 동시에 동일한 양으로 병기를 하면 채택을 해주겠다라고 조건부 입장으로 선회를 해서 극적으로 채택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인사청문 보고서의 적격 의견뿐만 아니라 야당이 주장하는 부적격 의견도 같이 넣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속보 들어오는 대로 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국민의당 제보 조작 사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최석호 기자. 조금 전에 이준서 전 최고위원 말 한번 다시 들어봤는데 본인의 결백뿐 아니라 당 지도부의 결백까지 주장하고 들어갔어요. 오늘 진상조사단도 결과를 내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공통된 부분이 있고요. 약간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공통된 부분은 이유미 씨의 단독 범행으로 확인이 됐다 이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안철수 전 대표 그리고 박지원 전 대표는 이 일을 전혀 몰랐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준서 전 최고위원과 약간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김관영 진상조사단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선 전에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알았을지 몰랐을지에 대해서는 아마도 검찰 조사에서 드러날 것이다 하면서 한 발 물러선 태도를 보였습니다. 결국 국민의당이 안철수 구하기에 나섰다 이러한 비난도 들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에서 여전히 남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철수 전 대표에게 이유미 씨가 보냈다는 문자 메시지를 과연 몰랐겠냐, 왜 몰랐겠냐 이겁니다. 결국 안철수 전 대표의 얘기는 문자 메시지를 두 차례 받은 적은 있지만 무슨 의미인지 몰랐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았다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당도 안철수 전 대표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렇게 결론을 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안철수와 관계되면 모든 게 거짓말이냐. 얼마 전에 이준서 전 최고위원은 안철수 전 대표를 24일 날 사건이 불거지기 전에 만나서 고소 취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철수 전 대표는 어제 이어진 대면 조사에서 김관영 의원에게 나는 절대 그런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유미 씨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 내린 국민의당의 근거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자신은 지시하지 않았다는 진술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안철수 전 대표의 진술 하나가 이준서 전 최고위원의 말까지 거짓말로 만들었다.
이 부분은 다시 한번 검찰에서 알아봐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월 8일 문자 메시지의 진실은 무엇이냐? 이유미 씨와 이준서 최고위원 간에 나눴던 사실관계가 알려지면 큰일 난다는 이준서 최고위원의 말을 듣고 나는 어떻게든 할 수가 없다라는 말. 그 말을 했을 때 그 다음에 왜 이러한 문자를 계속 보냈음에도 이준서 전 최고위원은 모르고 있었을까요? 우리는 다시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를 느낍니다.
자, 우리 최석호 기자 분석은 5월 8일 날 이전에 이준서 전 최고위원까지 알고 있었느냐, 그리고 그 내용이 당 지도부에게 보고가 됐느냐, 이 부분이 명확치 않다는 것하고, 자, 오늘 발표되기로는 6월 25일 오전 9시 47분에 이용주 의원이 안철수 전 대표에게 보고한 이후에야 안철수 전 대표는 조작 사실을 알았고 그 다음날 발표가 있었다는데 그게 사실이냐, 요 부분이 밝혀져야 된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안철수 전 대표에게 의혹이 쏠리고 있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국민의당 내부에서조도 자, 과연 당 지도부를 몰랐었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답니다. 황주홍 국민의당 의원의 이야기인데요. 황 의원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당의 대처가 국민의 당연히 가지실 수밖에 없는 이른바 합리적 의심에 근접하는 그런 것으로 가고 있느냐, 조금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 저는 자칫하면 우리가 두 번 죽을 수도 있는 거다. 그래서 저는 이 시점에서는 어떤 전략이라든가 꾀를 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어, 예.
우리가 중간중간 우리의 입장들이 흘러나가서 마치 우리가 무언가를 꼬리를 자르려는 것 같은 그런 그 의구심을 국민들에게 안겨주는 이런 일은 하지 않았었으면 좋았을 걸, 조금 안타까움이 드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어, 어.
꼬리 자르기라는 황주홍 의원, 국민들도 어찌 보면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유미 단독 범행일 것이라는 것은 13.9%의 국민밖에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조직적 개입이 있었을 것 5배가 많은 71.5%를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텃밭인 호남에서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보면 자유한국당보다도 텃밭인 호남에서 국민의당의 지지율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유한국당이 8.8%를 기록한 반면 국민의당은 8.7%의 지지율을 기록하는데 그쳤습니다. 국민의당 이대로 몰락하는 걸까요? 다시 한번 국민의당 지도부와 의원들 그리고 당원들은 다시 한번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가다듬어야 할 때입니다.
네, 최석호 기자가 짚어줬던 호남에서의 국민의당과 자유한국당 지지율은 어찌됐건 간에 오차 범위 내에 있으니까요. 자, 그런 부분들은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고, 어찌됐든 간에 오늘 검찰에서 진실 공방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계속 취재해서 내일
얼마 MB입니다.
미리미리 그거 좀 띄워놓지.
또
그 들러붙는지 몰랐네.
예, 저는 GH입니다.
삽으로 쪘어야 되는데. 컨디션 어때요?
아, 참, 나 안 좋지. 좀 엎드려 있을게.
아이고 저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 공판 도중에도 엎드려 계셨다.
예. 그러니까.
그래 이제 휴정됐고.
안 좋으니까.
근데 구치소 생활하면서 아, 나 여기 생활 너무 좋아. 정말 만족합니다. 나 여기 나가기 싫어. 이런 사람은 없지 않을까?
모르죠. 뭐, 또 맞는 사람도 있을지.
건강 이상이 있다. 안 좋다. 뭐 힘들다. 다 그런 얘기만 하겠지. 이게 체질이에요. 뭐 이런 사람도 못 봤으니까. 응?
아시다시피 제가 요즘 워낙에 강행군을 하다 보니까.
아무튼 건강 잘 챙기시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챙겨야 돼. 혹시 생각보다 더 오래 있어야 될지도 모르고 가기 때문에.
그렇죠. 또 생각보다 오래 예?
그렇지. 아, 쳐다봐, 무섭게. 아, 그럴지도 모른다는 얘기지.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잖아. 표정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아니, 뭐, 만반의 준비를 항상 해놓는 게 좋잖아.
쓰잘데기 없는 염려 감사합니다.
아, 에휴. 에휴. 그러기를 잘 좀 하시지. 아휴.
저요?
응, 너무 못하셨잖아.
나만?
응.
저런.
지혜진님 때문에 보수가 큰일 났어. 위기야. 지금 다 없어져 버렸잖아.
뭐 MB님이 그렇게 얘기하셨다는 거는 들었는데.
들었어요?
들었어요.
들었구나.
뒤에서 그렇게 뒷담화문을 발표하셨다고.
뒤에 아니야. 앞에서 했어. 앞에서 정당하게 얘기했는데 뭐 뒤야.
나 때문에 다 망했다.
응.
아이고 참.
맞잖아요. 맞잖아.
그 얘기를 딴 사람이 했으면 뭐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MB님이 얘기하면 너무 웃기지요.
나 웃길라고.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웃기셨어요?
나 67살 때부터.
아하.
<laughs> 그때부터 그냥 뚝이 터지듯이 그냥 빵빵 터지는 개그 본물이 팍 해가지고 절절절절.
MB님 작작 좀.
예. 자, 아.
응? 누구한테 잘했니 못했니 얘기할 처지는 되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9년 동안 나라꼴 이 꼴로 만든 책임은 없는지도 좀 생각해 보시고.
지혜진님?
예?
너무 큰 걸 바란다.
아하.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알면서.
그래, 컸네.
아이고.
무리네.
감 떨어졌나 봐. 이거 바랄 걸 말해야지. 그런 소리 넣어두시고 이제는 들어갑시다.
그래요.
너무 서 있었어 문 앞에.
12시 40분이 넘었네. 일단 저 들어가십시다. 예, 문 열어요.
그러면 문 열어라. 열어.
어서 오세요.
룸 들어왔습니다.
문통님은 귀국하셨죠?
그랬다 하더라고.
어땠나요, 성과가?
성과?
예.
성과를 안 좋게 보려고 애쓰는 쪽도 있지.
누구?
<laughs> 기레기들.
아하.
우리들의 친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기레기, 기레기, 기레기.
기레기, 기레기, 기레기.
아이고, 참 좋아.
귀여워, 애들이.
응?
아이고.
그 FTA 재협상 그거 갖고도 설레발들을 그렇게 친다면서요?
성과 깎아내리기 위해서 아니, 안 달라는 애들처럼 아주 난리 났더라고.
미국 언론들은 그 반응이 어떤데요?
오히려 미국 언론들은 뭐, 트럼프 씨가 혼자 앞서갔다. 응? 성급한 움직임은 실수가 될 것이다. 부시 때 체결한 거고, 공화당도 지지했던 건데, 지금 저 손해본다고 해서 재협상 밀어붙이는 그건 아니다. 오히려 미국 언론 쪽에서 이런 얘기가 더 많이 나오니까, 이 상황 참 재밌지.
그리고 그 트럼프 씨한테 기자단들 한 소리 들었다면서요?
어수선하다고. 밀고 밀치고 하다 막, 깨빡 짚어나고. <laughs>
예, 기자들 때문에 격노했겠네. 그 얘기는 기사에 안 쓰나?
아니, 격노까지는 아니었나 보지.
그렇게 따지면 지난번 격노는 뭐 격노였나요?
그렇긴 하다. <laughs> 지난번 격노도 뭐 격노 아니었는데, 격노했다는 기사 대충 찾아봐도 400건이 넘더라고.
재밌다.
어제 오늘 막 내가 봤던 기사 중에 제일로 재밌는 기사 그거야.
어떤,
미국 가서 내가 저 카트 운전했을 때가 그게 아주 좋은 스킨십 외교였대. <laughs> 심지어 지혜진님이 미국 갔을 때 그때 저 VIP끼리 복도를 나란히 걸었던 거 그것도 아주 성공적인 외교였고.
이야, 좋다.
그렇게 우리 때는 좀 우리가 외교를 잘했는데 이번 정권은 지난번 진보 정권들의 수모를 되풀이하는 거 아닐까?
응.
이런 뉘앙스로 기사를 썼더라고. <laughs>
차라리 수모를 되풀이 해달라고 정한수를 떠놓고 빌지 그랬어. 응?
그러니까 그게 더 낫지. 응?
아이고.
그 노트북 두들 게 아니라 그지?
참, 난 그 얘긴 들었는데, 그 주한 미국 대사 부인이, 예, 전 주한 미국 대사지요.
뭐? 응, 전대사.
그 부인이 우리 김 여사 옷 예쁘다고 하니까 그 김 여사가 선뜻 옷을 벗어가지고 선물했다면서요.
응. 응. 그랬다 그러대?
근데 어떤 기사엔 그렇게 났어요. 미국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그 미국을 상징하는 옷을 입고 갔으면 좋았을 것을. <laughs> 대박이죠.
박수 쳐주자, 이런 거는. 와. 참신하다, 진짜 참신해. 야.
그 미국을 상징하는 옷은 뭘까요? 그 원더우먼 복장인가?
좋다. 그거 좋네. 김 여사는 원더우먼 복장 하시고, 문통님은 카우보이 복장 탁, 채찍 하나 딱 들고, 어? 그 신발 그 뒤에 그 뭐야, 뒤꿈치에 그 동그란 거 그 별 있는 거 딱 찡가가지고, 그래 갈까 그랬나? 기레기들 위해서? 아이고.
근데 그 여사 호칭 갖고도 밴댕이 소갈딱지처럼 구는 애들 있다면서요?
그래, 김씨래. 여사라고 부르는 건 절대 싫대. <laughs>
뭐 그게 내부 방침이면 그럴 수도 있지 뭐.
근데 일본 총리 부인한테 여사래.
그게 내부 방침인가 보지.
그러니까.
재밌네.
재밌으면 됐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언론들이 계속 이 모양이었으면 좋겠어요.
응. 나도 재밌잖아.
예, 세상이 너무 정상적으로만 돌아가도 재미없으니까 망가지면서 웃기는 집단들도 좀 있어줘야지.
응. 내 목갈이 많이들 웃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이만 숑!
그래요. 들어가시고요. 나는 뭐하나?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국회 교문위에서 김상곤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그동안 이념 논쟁 때문에 여야가 좀 첨예하게 대립을 했었는데 보고서를 채택을 했네요.
그러니까 뭐 논문 표절 문제도 있었고요. 사실 이야기가 많았고 야3당에선 모두 다 부적격 판명을 내린 상황이었는데요. 국민의당이 오늘 오전 의원총회에서 부적격 의견을 동시에 동일한 양으로 병기를 하면 채택을 해주겠다라고 조건부 입장으로 선회를 해서 극적으로 채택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인사청문 보고서의 적격 의견뿐만 아니라 야당이 주장하는 부적격 의견도 같이 넣었을 가능성이 있다.
개인 톡한 얘기 말씀이신가요?
네, 대선 전날 뭐 죽겠다.
대선.
네.
그거 갖고 저는 한 번의 의심도 하지 않았고요. 그 전에 모든 거를 다 저를 속여왔기 때문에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예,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이유미 씨한테 어떠한 조작 지시도 한 적도 없고 압력도 가한 적이 없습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윗선에서 지시했다는 사항이 있는데 그 부분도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이상입니다.
자, 이준서 전 최고위원 본인의 결백뿐 아니라 지금 속보가 들어와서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에서 김상곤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조사에 응하고 있는데요. 오늘 방금 전 들어갔던 이준서 전 최고위원, 이준서 전 최고위원과 극명하게 진술하는 것들이 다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뭔가 충분히 대질신문이 이뤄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이준서 전 최고위원 외에도 당 관계자들이 지금 줄이어서 소환이 된 상황이라서요. 안에서 어떻게 이야기할지 그리고 대질신문이 어디까지 이루어질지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이준서 전 최고위원의 이야기 한 대목 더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알린 게 아니라 이용주 의원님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이 보도 나간 이후에도 이유미 씨가 보낸 메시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신 적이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저랑
국민의당 제보 조작 사건입니다. 주범 이유미 씨와 공범으로 지목된 이준서 전 최고위원 오늘 나란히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같은 날 조사를 받는 만큼 대질신문이 이루어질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먼저 두 사람의 출석 모습부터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국민의당 단독 범행이라는데 인정하십니까? 대질신문하면 어떤 점 소명하실 겁니까?
네, 당 차원에서는 이유미 씨 단독 범행으로 결론을 내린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저도 조작 사실을 몰랐고 그에 따른 저희의 어떤 압력도 가하지 않았습니다. 그거를 밝히려고 오늘 이 자리에 온 거고요.
이유미 씨하고 대질조사 예정돼 있는데 어떤 말씀 나누실 건지.
이유미 씨가 어떤 진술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진실을 밝히면은 모든 정황이 해결될 거라 생각합니다.
대선 전날 이유미 씨가 보냈다는 메시지에 대해서 좀 보도가 많이 됐잖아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뭐 어떤 내용인지 아직 모르겠고요. 왜 보냈는지도 아직 의문입니다.
자, 검찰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준서 전 최고위원 본인은 몰랐다.
네.
이유미 당원이 전부 다 조작한 거다 라고 주장을 하고 들어갔는데, 자, 저 두 사람이 검찰 조사실에서 만나느냐, 대질신문이 이루어지냐가 제일 관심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취재됐습니까?
네, 정답은 우선 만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검찰 관계자들이 지금 이유미 씨도 한 8일째 검찰 소환